유아 책장, 회전형 원형 책장 비교, 3단과 4단 책꽂이, 가성비까지 따져봤어요. 아이방에 딱 맞는 책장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KURUA 학생 대용량 원형 책장은 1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아이들의 책을 넉넉하게 수납하고 거실이나 서재를 더욱 멋지게 꾸며보세요. 회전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도 높답니다. 4위입니다. 우리 아이방에 꼭 맞는 심플룸 책장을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안전한 1단, 2단, 3단 구성으로 아이 스스로 책을 정리하며 즐거움을 느낄 수 있어요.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고 예쁜 공간을 완성하세요. 지금 바로 46,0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360도 회전하는 파라 도마 원목 책장으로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, 넉넉한 수납력과 오크 원목의 따뜻한 감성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요. 50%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그레이 색상의 BeneBene 쁘띠 선인장 책장으로 아이방을 꾸며보세요. 3단 구성으로 수납력은 높이고 깜찍한 디자인으로 아이의 공간에 활력을 더합니다. 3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원목 디자인의 파라토마 회전 책장이 44% 할인, 360도 회전으로 편리하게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아이들 책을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예쁜